육. 운용소득 사용명세서. 전년도 운용소득에 직접 공익목적에 사용한 실적과 해당 사업연도의 운용소득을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전년도 출연재산 운용소득은 직접 입력하거나 전기자료 불러오기 버튼을 이용하여 전년도에 작성한 내용을 불러옵니다. 사용 기준액란은 삼. 전년도 출연재산 운용소득 금액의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수익사업 등의 소득금액은 당해년도 출연재산을 수익사업이나 예금 등 수익의 원천으로 사용함으로써 생긴 소득금액을 입력합니다. 수익사업에 관한 법인세 신고에 각 사업연도 소득이 이에 해당합니다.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 시 적용한 법인세법 제이십구 조 제일 항에 따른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을 적고 고유목적사업 지출 송금 산입 금액란은 해당 과세 기간 또는 사업연도 중 고유목적 사업비로 지출된 금액으로서 송금에 산입된 금액을 입력합니다. 기타란은 출연재산을 수익의 원천에 사용하여 발생한 소득 중 십삼. 수익사업 등의 소득 금액란에 포함되지 아니한 소득, 예를 들어 원천징수되어 법인세 신고가 면제된 예금 이자 소득을 입력합니다. 출연재산 양도차익란은 수익사업 등의 소득금액에 포함된 출연재산 양도차익을 입력합니다. 의제 배당액란은 공익법인이 보유한 주식을 발행한 법인의 합병, 분할 대가 중 주식으로 받은 경우의 의제 배당액으로서 해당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포함된 금액을 적습니다. 법인세 등란은 해당 소득에 대한 법인세 등 및 토지 등 양도차익에 대한 법인세 등의 합계액을 입력합니다. 이월 결손금란은 법인세법 제십삼 조 제일 호에 따라 수익사업에서 발생한 이월 결손금을 입력합니다. 운용소득 미달 사용 가산세란은 운용소득 기준 미달 사용액에 대해 상속증여세법 제칠십팔 조 제구 항에 따라 부과받은 가산세를 입력합니다. 운용소득 사용 실적별 작성 사례를 설명하겠습니다. 사례 일 번. 공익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한 운용소득이 사용 기준 금액을 초과하여 과부족액이 없는 경우에는 팔에서 십일란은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때 사용 기준액, 일 년 내 사용 실적, 과부족액은 운용소득 사용계획 및 진도 내역서상 금액과 서로 일치합니다.
사례 이 번. 해당 사업연도의 사용 실적이 부족한 경우, 즉 육. 과부족액이 음수인 경우에 팔. 일 년 전 사업연도란부터 십일. 사 년 전 사업연도란을 입력합니다. 해당 사업연도의 과부족액의 절대값 삼십만 원이 오 년간 평균의 과부족액 칠십일만 이천 원보다 적으므로 해당 사업연도의 사용 기준액, 일 년 내 사용 실적, 과부족액이 운용소득 사용계획 및 진도내역서의 값은 위 표와 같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기준 미달 사용액란에 삼십만 원을 적습니다. 사례 삼. 해당 사업연도의 과부족액의 절대값 삼십만 원이 오 년간 평균의 과부족액 십칠만 이천 원보다 크므로 해당 사업연도의 사용 기준액, 일 년 내 사용 실적, 과부족액이 운용소득 사용계획 및 진도 내역서의 값은 변경된 이 표와 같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기준 미달 사용액란에 십칠만 이천 원을 적습니다. 칠. 해당 사업연도에 오. 일 년 내 사용 실적이 있거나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계산에서 십오. 고유 목적사업 지출 송금 산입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지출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가는 오. 일 년 내 사용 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에 지출한 금액에 대해 명세를 작성하며 나는 해당 사업연도 중 십오. 고유목적 사업비로 지출된 금액으로서 송금에 산입된 금액에 대해 지출명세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 오. 일 년 내 사용실적 오십만 원 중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만 원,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만 원을 사용했다면 가. 일 년 내 사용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 지출명세에는 이천이십이 년 사용실적인 삼십만 원에 대한 지출명세를 작성하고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계산에서 십오. 고유 목적사업 지출 송금 산입금액이 십만 원인 경우 이는 나 해당 사업연도 중 고유목적 사업비 지출명세를 선택하여 작성하면 됩니다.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지출명세서 작성 방법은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상 해당 사업연도 출연재산 매각대금 지출명세서 작성 방법과 동일합니다. 모두 입력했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눌러주세요.